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9th of August 2025, Satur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Apple and Nvidia, Apple and 삼성전자 and SK 하이닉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굴에 오늘 피부과에서 레이저로 좀 이렇게 뭐 얼굴에 난 게 많아서 이렇게 좀 쌌더니 조금 상처가 이게 한 2주 정도 간다고 하네요. 죄송합니다. 조금 빨리 낫도록 부지런히 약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애플이 토요일 새벽에 4.24% 올랐고 애프터마켓에도 0.28% 올랐습니다. 그래서 시총이 3조 4,030억까지 올라갔습니다. 아직까지 엔비디아하고는 한 뭐 1조 차이 납니다만 1조 달러죠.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미국 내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했는데 원래 4년 동안 5천억 달러였는데 1천억 달러를 추가해서 6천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발표를 하면서 트럼프의 환심을 사면서 관세 면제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이 그동안 좀 주가가 지지부진했는데 조금 반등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금요일 날도 1.84% 올랐습니다. 71,800원, 8만전자 기대감이 솔솔 이제 피어오르고 있고요. 지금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 발표가 9월 달에 있는데 과연 이번에는 좀 통과될 것인가, 이것이 이제 주요한 상황이고요. 지금 그 신구 공장 이제 건립을 하고 있는데요. 텍사스주에 지금 이제 2021년부터 23조를 투자해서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 작업 중이고, 중간에 좀 시설 규모를 확대해서 59조 5천억 정도 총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한테 수주를 확정을 줬고, 이번에 애플의 이미지 센서, 지금 그동안은 소니한테 받았는데 소니가 이제 미국에 공장이 없기 때문에 관세를 많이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격적으로 삼성전자한테 받는 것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미국 내 판매되는 아이폰에 대해서는 아마 거기서 이제 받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어찌됐든 삼성전자는 파운더리 쪽은 확실히 이래서 좋아질 것 같고요. 엔비디아의 HBM qual test만 통과되면 아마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주가를 바라봐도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그다음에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는 아무래도 미국 정부로부터 관세 우대를 받을 것 같습니다. 다만 SK 하이닉스는 금요일날 2.10% 떨어졌고 장중에 애프터마켓에서는 하락폭을 조금 축소해서 1.91% 떨어졌는데 인디애나주의 패키징 공장을 5조 들여서 SK 하이닉스도 짓고 있습니다. 다만 삼성전자가 HBM 쪽에 경쟁력을 많이 확보를 하고 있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부지런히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만 이제 Q가 전체적으로 늘어날 거기 때문에 HBM, SK 하이닉스의 좋은 실적은 계속 기대가 되는데 다만 예전 같은 독점적인 지위는 거두기 힘들 것으로, 그러면 아무래도 가격 협상력이 조금은 약화될 수 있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은 날씨도 흐려서 그런가 확실히 오늘 말복인데 아침 저녁으로는 더위가 조금씩 꺾이는 모습입니다. 어찌됐든 아직까지도 무더우니까요. 건강 조심하시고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